다니엘 백오십일 후엠아이 이천이십삼 년 일월 십팔 일. 오늘은 별일 아닌 것에 화를 내는 배우자 축복을 보면서 저의 감정이 약간 올라옴을 느꼈습니다. 이럴 때에는 또라이 바라크를 외치면서 저의 마음을 잘 지키, 지키리라 다짐을 했었었는데 오늘은 저의 마음을, 감정을 컨트롤하지 못했습니다. 가만히 생각해보니 제가 돈에 관련된 문제만 나오면 예민하게 신경이 날카로워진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언젠가 딸 아이가 하는 말이 엄마는 돈에 관심이 많아 하는 말을 여러 번 들었을 때에 저는 아니라고, 그렇지 않다고 말한 적이 몇 번 있었습니다. 주님, 그렇습니다. 저의, 저의 마음속 깊은 밑바닥에는 재물에 관심이 있고 욕심이 있었음을 고백합니다. 이제 재물에 대한 그런 욕심들을, 마음을 내려놓습니다. 이렇게 깨달아 알게, 알게 하여 주시니, 고칠 수 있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. 주님, 모든 일에 예민하게 반응하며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에 관심을 가지고 또한 문제 앞에서 분별을 할 수 있도록 분별의 영을 저에게 허락하여 주옵소서. 오늘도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